안녕하세요 여러분, CarZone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알림 설정도 꼭 해주세요. 오늘은 2026년형 완전히 새롭게 디자인된 테슬라 픽업트럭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전기차 시장을 혁신적으로 이끌고 있는 테슬라가 이번에는 강력한 성능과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으로 무장한 새로운 픽업트럭을 선보였습니다. 이번 2026 테슬라 픽업트럭은 단순한 트럭이 아니라 첨단 기술과 실용성을 완벽히 결합한 전기 픽업의 새로운 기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외관은 테슬라 특유의 미니멀하고 미래적인 디자인 언어를 유지하면서도 강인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의 날카로운 LED 라이트 바와 대담한 라인, 그리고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바디 구조가 고급스럽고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차체는 초고강도 알루미늄 합금과 내구성 강화 프레임으로 구성되어 오프로드와 도시 주행 모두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휠 아치가 넓어 대형 타이어를 장착할 수 있으며 지상고 조절이 가능한 스마트 서스펜션 시스템이 장착되어 다양한 도로 상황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운전 조건에 따라 자동으로 높낮이를 조절해 안정성과 주행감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2026 테슬라 픽업트럭의 powertrain은 최신형 듀얼 혹은 트리플 모터 시스템으로 제공되어 놀라운 가속력과 견인력을 자랑합니다. 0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3.8초에 도달하며 최대 6톤까지의 견인력을 지원합니다. 완전 충전 시 주행거리는 800km 이상으로 장거리 주행에서도 효율성과 신뢰성을 확보했습니다. 또한 최신 세대 4680 배터리 셀을 사용해 충전 효율이 대폭 향상되었으며 초고속 슈퍼차저를 통해 15분 충전으로 400km 이상 주행이 가능합니다. 실내는 테슬라답게 미래적이고 간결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대형 17인치 중앙 터치스크린을 통해 모든 기능을 제어할 수 있으며 차세대 테슬라 OS가 적용되어 차량 제어, 내비게이션, 엔터테인먼트 기능이 더욱 직관적으로 개선되었습니다. 인공지능 기반의 음성인식 기능도 강화되어 운전 중 손을 떼지 않고도 대부분의 명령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인테리어 소재는 친환경 리사이클 가죽과 프리미엄 금속 마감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넓은 실내 공간과 조용한 주행감이 결합되어 전기 픽업트럭임에도 세단 같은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안전 기술 또한 테슬라의 자율주행 철학을 그대로 이어받았습니다. 완전 자율주행 시스템 FSD 최신 버전이 탑재되어 교통 흐름에 맞춘 자동운전, 차선 변경, 주차 보조 등이 가능하며 360도 카메라와 레이더 센서가 차량 주변을 완벽히 감지합니다. 테슬라의 안전 알고리즘은 실시간 데이터 학습을 통해 매일 진화하고 있습니다. 적재 공간 또한 뛰어나며 다목적 활용이 가능한 후방 베드와 전면 프렁크 공간을 제공합니다. 전원 포트와 공구 연결용 소켓이 있어 캠핑이나 작업 환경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기능들이 하나로 결합되어 2026 테슬라 픽업트럭은 단순한 전기차를 넘어 다재다능한 스마트 워크머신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트럭은 성능과 기술, 효율성 그리고 스타일을 모두 원하는 사용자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테슬라의 철학이 담긴 이 픽업트럭은 전기차 산업의 새로운 혁신을 예고하며 미래 모빌리티의 방향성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으로 카존의 최신 자동차 리뷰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채널을 성장시킵니다. 지금까지 카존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